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국제희망나눔 네트워크가 2022년 대한민국을 빛낸 사랑나눔 인물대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승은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인천광역시 교육청 대회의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국제희망나눔네트워크가 2022년 대한민국을 빛낸 사랑나눔 인물대상 시상식을 개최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외교부 등록 사단법인 국제희망나눔네트워크가 지난 26일 오후 7시 인천광역시 교육청 교육종합정보센터 4층 대회의실에서 2022년 대한민국을 빛낸 사랑나눔 인물대상 시상식 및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미자 이사장, 송영오 명예회장, 도성훈 인천광역시 교육감, 류한상 수석부회장, 조기종 중앙회장을 비롯한 협회 고문과 자문위원, 수상자 및 국내외 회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회선언, 국민의례, 내외빈 소개, 격려사, 축사, 시상식, 기념촬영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네, 오늘 수상하신 수상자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수상하시리라 믿습니다.
이어 이미자 이사장은 주변을 보면 어려운 이웃들이 너무 많다며 조금씩 나누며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데 우리 모두 동행하며 천천히 걸어갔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3년 동안에 이 재난 상황 속에서는 취약계층이 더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아주 뼈저리게 느꼈고, 또 안전과 건강 없이는 배움도 없다는 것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이어 도성훈 인천광역시 교육감은 국제희망나눔네트워크가 봉사활동을 통해 어려운 아이들부터 어려운 시민들에 이르기까지 국내외적인 활동을 끊임없이 이어가는 모습들이 아름답다는 생각이 든다며 교육청에서도 많은 노력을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시상에서는 인천시장상, 인천시 교육감상, 시의장상, 구청장상, 구의장상, 본협회 이사장상 등 부문별로 올 한해 봉사에 힘쓴 모범회원과 공로자들에게 표창 수여가 이뤄졌습니다.
어려운 시기인데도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여시고 누군가를 위해서 내 이웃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인지하시고 도와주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뿌듯해요. 모든 사람들이 진짜 전 국민이 다 내 옆에 있는 이웃을 다시 한 번만 돌아봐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생활을 한다고 하면 항상 행복할 것 같아요. 네.
2부 행사는 저녁 식사 장소로 자리를 옮겨 색소폰 연주 등 문화 공연과 함께 친목과 화합의 시간을 가지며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상식 현장에서 KBPS 이승은입니다.